책 읽어주는 미주놀. 자, 새로운 방, 책 읽어주는 미주놀의 새로운 채널이 생겼습니다. 어차피 공부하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채널을 만들었고요. 자, 오늘 벤저민 그레이엄의 마지막 장입니다. 내일은 워런 버핏으로 시작이 되거든요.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벤저민 그레이엄, 현명한 투자자라면 성장주를 고르는 데 집중해야 하며 그것만이 논리적인 것 같다. 오해 세 번째, 그레이엄 스타일. 그레이엄을 신봉하는 사람들이 즐겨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방어적으로, 보수적으로, 안전한, 확실한 투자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 투자를 하는 본인들에게 일종의 자부심을 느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높은 PER, PER의 주식을 사거나 가치를 평가하는데 불확실한 미래의 가치를 당겨오거나 하면 철학을 저버린 것처럼 간주하기도 합니다. 투자는 종교가 아닙니다. 투자 원칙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의심과 검증의 대상입니다. 지속 가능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사고체계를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 자, 밑줄 짝, 지속 가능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사고체계를 갖추는 것. 되게 중요한 말이죠. 이 지속 가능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사고체계가 갖춰져 있지 않으면 본인의 투자 원칙은 세워질 수가 없다는 것. 제 얘기입니다. 다시 책으로 돌아옵니다. 17, 18세기 계몽주의 철학자들은 종교의 권위가 무너져가는 와중에 인간이 종교에 기대지 않고 스스로 옳고 그름을 분간할 수 있도록 사고체계를 쌓아 올렸습니다. 물론 불완전한 인간 의식의 솟아는 이후로도 많은 갈등을 낳았지만 많은 업적을 이뤄내기도 했습니다. 그레이엄의 업적은 투자의 사고체계를 원점에서부터 쌓아 올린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각자의 사고체계를 쌓아 올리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선구자의 업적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위험 회피 성향이 강하다거나 가치를 평가할 때 유형 자산을 중시한다거나 하는 건 일종의 취향, 전문용어로는 스타일 뿐입니다. 스타일. 하나의 사고체계에서도 때에 따라 서로 다른 스타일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버핏은 그레이엄, 도드 마을의 위대한 투자자들에게서 가치 기반의 사고를 하는 투자자들도 서로 종목 구성은 매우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레이엄 혹은 그를 추종하는 어떤 투자자가 특정 유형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성공을 거두었다 한들 다른 투자자가 그 스타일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은 위험합니다. 취향을 원칙으로 주장하면 남는 건 오해와 반목, 저조한 성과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그 시기의 맥락을 읽고 그 환경에서 그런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된 사고 체계를 공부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버핏은 버크셔 해서웨이가 사용하는 유일한 스타일 박스는 현명함이라고 하였습니다. 한편 그레이엄을 추종하는 투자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근거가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그레이엄은 실제로 저런 용어를 상당히 많이 썼습니다. 그럼 그레이엄이 어떤 맥락에서 무엇을 의도하여 저런 표현을 썼는지 살펴봅시다. 방어적 투자.
현명한 투자자라는 책의 전체 논지는 일관되게 방어적 투자와 공격적 투자자를 구분합니다. 본인이 어떤 유형의 투자자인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고는 유형에 따라 각기 다른 조언을 합니다. 방어적 투자자는 어떤 투자자일까요? 그레이엄은 방어적 투자자는 일명 defensive investor죠. Defensive investor. 심각한 실수나 손실을 피하는 것, 그리고 수고나 골칫거리, 빈번한 의사결정의 부담에서 벗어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투자자라고 했습니다. 반면에 공격적 투자자, 즉 enterprising investor는 기꺼이 시간과 노력을 투입하여 평균보다 더 건전하고 매력적인 종목을 선정하려는 투자자라고 했습니다. 즉, 더 많은 에너지를 투입해서 초과 수익을 내고자 하는 투자자를 뜻합니다. 그럼 반대로 방어적 투자자는 초과 수익을 바라지 않고 개별 종목 선정에 시간을 쏟을 의지나 열정이 없는 사람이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공격적 투자자와 방어적 투자자 개념은 단순히 위험 회피 성향이 높으냐 낮으냐에 대해서 개인의 역량과 관심사, 투자에 쏟을 수 있는 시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투자자 구분 기준입니다. 그레이엄은 현명한 투자자 4장에서 방어적 투자자에게는 50대 50의 주식 채권 비중을 권하면서 채권 중에는 우량한 국채, 지방채, 회사채 등을 권했습니다. 5장에서는 주식 투자의 장점을 언급하면서 건전한 우량 대기업에 분산 투자할 것을 권했습니다. 그러면서 방어적 투자자의 전반적인 실적은 시장 수익률이나 우량주에 분산할 때의 수익률과 크게 달라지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현명한 투자자 마지막 챕터는 20장의 마지막 문장은 이렇습니다. 일반 투자자도 야심을 억제하고 안전하게 방어적 투자에 머물기만 하면 이런 자질이 부족하더라도 투자에 성공할 수가 있다. 만족스러운 투자 실적을 얻기는 생각만큼 어렵지 않으나 우수한 실적을 얻기는 생각보다 어렵다. 약간 기시감이 들지 않나요? 네. 지금 읽고 계신 이 책의 일부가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장기적으로 주식이라는 자산이 어떤 성과를 내왔는지, 우리의 자산 배분에서 주식을 제외하는 것이 왜 위험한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은 달라졌습니다. 저는 시장 전체에 투자할 것을 권고했고 그레이엄은 우량한 대형주에 분산 투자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같은 맥락인데 결론이 왜 달라지는 걸까요? 그레이엄의 시대에는 인덱스 펀드나 ETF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인덱스 펀드는 뱅가드의 존 보글이 1976년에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그레이엄의 유지를 이어받은 버핏은 본인이 죽고 나면 아내에게는 S&P 500 인덱스 펀드를 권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S&P 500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투자 전문가도 아니고 나이도 많은 사람들에게는 자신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 주위 사람도 걱정해 줄 필요가 없는 투자가 가장 좋은 투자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레이엄이 현명한 투자자에서 직접 방어적, 즉 defensive 투자자와 투자자의 다른 표현으로 수동적, 패시브 투자자를 언급한 바 있습니다. 시장 전체를 주총하는 투자를 현대 용어로 수동적 투자자라고 하지요. 그런 의미에서 그레이엄이 이야기한 공격적 투자자는 위험 추구 성향이 높은 투자자가 아니라 적극적인 투자자, 즉 active investor로 보아야 합니다. 금융시장이 기술을 도입해서 세상에 기여한 거의 유일한 업적은 인덱스 펀드 및 ETF라고 생각합니다. 그레이엄 시대의 방어적 투자자에게는 주식 투자 수단으로 우량주 분산 투자를 권고할 수밖에 없었지만 현재는 전체 시장에 투자하는 인덱스 펀드나 ETF를 보유함으로써 그 권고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레이엄 시대의 방어적 투자자에게 이러한 적절한 주식의 요건을 현 시대의 모든 투자자가 그대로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방어적 투자자는 위험회피 성향이 높은 투자자가 아니라 주식 선택에 시간을 쓰고 싶지 않고 초과 수익을 원하지도 않는 투자자니까요. 그레이엄은 방어적 투자자와 공격적 투자자를 나누어서 적절한 전략을 권했을 뿐 모두가 방어적 투자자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보수적 투자. 현명한 투자자 원서의 보수적, conservative라는 단어는 58회 등장합니다. 방어적, 즉 defensive는 197회에 비하면 상당히 적습니다. 즉 공격적, enterprising은 92회, 공격적 투자자, enterprising investor는 68회 등장합니다. 공격적 투자자의 등장 횟수와 보수적이라는 단어의 등장 횟수가 유사한 게 꽤 흥미롭습니다. 그레이엄은 방어적 투자자의 주식 선정에서 보수적인 기준을 제시하고 이 기준을 공격적 투자자의 주식 선정에도 적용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13장에 나오는 상장회사 비교 분석에서 에머리 항공화물이라는 주식을 설명하며 60이 넘어가는 PER에 대해서 이렇게 평합니다. 실적과 주가의 급등에 열광하는 월가의 흔한 실수에 동참하지 않으려는 신중한 투자자에게는 전혀 타당하지가 않다. 낙관적인 전망이 팽배해 있을 때는 기업이 그 전망을 못 맞춰서 낙관론을 꺾어버릴 때 주가 하락폭이 어마어마합니다. 앞서 예로 든 에머리 항공화물은 미국의 1960년대 후반에 뜨겁게 달구었던 멋진 50종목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멋진 50종목은 이후에 급락의 대명사, 즉 더러운 50종목이 되었는데 에머리 항공화물은 그 중에서도 최악의 주식 중 하나였습니다. 초과 수익을 원하는 공격적 투자자라면 대체로 이러한 이익 성장에 열광합니다. 그리고 기업의 펀더멘탈을 잘 모르다거나 주가가 급등하면 일단은 사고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레이엄은 단지 개인적 기호나 낙관론 때문에 어떤 종목을 선호한다면 그런 판단은 적중할 가능성 못지않게 빗나갈 가능성도 크다고 경고했습니다. 투자는 불확실한 미래를 전제로 합니다. 미래에는 좋은 일이 펼쳐질 수도 있고 나쁜 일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섬세하게 미래를 전망해서 초과 수익을 거두려고 하다 보면 낙관적으로 편향될 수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이 주식을 분석할 때는 주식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하면 업무상 지장이 있기 때문에 기업에 대해서 안 좋은 소식이나 의견은 애매하게 둘러서 말하거나 아예 입을 닫아버리기도 합니다. 따라서 애널들의 의견을 무작정 따르다 보면 전망이 낙관적으로 편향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그 탐리 같은 사람 얘기는 한쪽 귀로 듣고 두 번 생각해야 됩니다. 탐리는 나쁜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세일즈맨이기 때문에. 제 얘기입니다. 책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주가가 급등하고 있을 때에는 마음이 조급하여 충분한 분석을 하지 않고 무작정 좋게 보면서 일단 주식을 사기도 합니다. 미래는 낙관과 비관을 동시에 보아야 합니다. 낙관적인 미래가 실제로 펼쳐졌을 때 얼마나 벌 수 있고 비관적인 미래가 펼쳐졌을 때 얼마나 잃을 수 있는가를 함께 검토해야 합니다. 그레이엄의 주장은 위로만 보고 아래를 보지 않는 투자자들에게 제발 아래도 좀 보라고 이야기한 것에 가깝습니다. 아래만 보고 판단하라 해석해서는 곤란합니다. 그레이엄은 공격적 투자자의 종목 선정에서 보수적인 기준을 적용하라고 하면서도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어떤 요소에 가점 요인이 많다면 다른 요인의 감점 요인이 있더라도 융통성을 발휘해야 한다. 그 다음 안전한 투자. 그레이엄의 저서에서 안전, 즉 세이프라는 말은 셀 수 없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레이엄의 핵심 교훈 중 세 가지 중 하나가 바로 안전마진 아니겠습니까? 투자는 원래 위험한 거니까 안전에 대해서 자주 논하는 건 전혀 어색한 일이 아닙니다. 현명한 투자자 1장의 첫 페이지에 떡하니 등장하는 투자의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투자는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원금의 안전과 충분한 수익을 약속받는 행위이다. 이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투자가 아니라 투기이다. 좋습니다. 적절한 분석을 통해서 원금의 안전과 충분한 수익을 약속받으면 좋지요. 누가 마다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말을 곧이곧대로 해석해서 손실의 가능성이 아주 조금이라도 있으면 투자가 아니라 투기다라고 해버리면 이후의 논의가 매우 이상해집니다. 앞서 미스터 마켓에서 이야기하면서 투자자의 감정에 따라 주가는 늘 요동친다고 말했습니다. 주식을 사는 행위는 기본적으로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에 노출되는 것입니다. 원금 보장 따위를 애초에 언급하면 안 되는 자산이란 말입니다. 룰렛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 작게나마 이익을 볼 확률이 높게 설정된 룰렛 게임이라면 게임을 시행하는 횟수가 증가할수록 돈을 벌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리고 모든 숫자에 동일한 금액을 건다면 게임을 할 때마다 적은 금액을 계속 벌 수 있을 것입니다. 미래의 불확실성을 전제로 하는 게임에서는 아무리 확률이 유리하더라도 단 한 번의 게임에서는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투자권을 여러 개로 분산하여 여러 번의 게임을 하면 가상의 확률에 따른 기대값이 실제 내 주머니로 들어오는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레이엄의 투자와 투기 구분을 다시 살펴볼까요? 철저한 분석이란 개별 기업에 대한 정보 수집과 가치에 대한 판단뿐만 아니라 가치와 가격이 작동하는 방식, 안전마진과 분산 투자 등의 전반적인 의사결정 체계를 반영한 분석을 의미합니다.
깊이 고민하지 않은 사고체계에 기반한 의사결정은 투기입니다. 가격의 흐름에만 의지하거나 충분한 분석 없이 막연히 낙관적인 전망에만 의존할 때는 당연히 투기입니다. 한편 충분히 분석하여 유리한 확률이라고 판단하였더라도 여기에 전 재산을 투자하여 혹여라도 손실이 날 경우 막대한 타격을 입게 된다면 그것도 투기입니다. 지나치게 개별 투자권에서의 안전만을 추구하다가 충분한 수익을 놓치는 행위는 투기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좋은 투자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투기라고까지는 심하게 말해서 좀 그렇지만 좋은 투자는 아니라 이거죠. 그렇죠? 확실한 투자. 그레이엄을 쫓는다고 하는 투자자 중에는 순유동자산, 유형자산 등 눈에 보이는 확실한 자산가치를 중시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레이엄의 책에서도 순유동자산 대비 시가총액의 비율이 얼마 이하, 장부 가격 대비 시가총액의 비율이 얼마 이하 등의 기준을 많이 제시합니다. 그레이엄은 이런 스타일의 주식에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버핏은 이런 투자법을 담배꽁초 투자라고 불렀고 그 스스로도 이런 주식에 투자해서 좋은 결과를 냈습니다. 한편 1960년대에 들어서 그런 주식들이 줄어들자 더 이상 이런 방식이 통하지 않는다고 선언하기 이르렀습니다. 버핏은 1969년에 자신의 투자 조합을 청산해 버립니다. 이런 연유로 그레이엄의 투자를 자산가치에 투자하는 방법이라고 협소하게 해석하고 그 방식이 여전히 유효한지 등의 논쟁을 벌이곤 합니다. 어떤 스타일의 유효성을 따지는 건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스타일만 보고 사고 체계를 전체를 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투자자는 의사결정 체계의 집합, 즉 사고 체계를 가지고 시장에 뛰어들어서 정보를 수집하고 포트폴리오를 구축합니다. 같은 사고 체계를 가지고 있는 투자자라도 어떤 환경에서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 포트폴리오가 달라집니다. 동일한 투자자라도 어디에서 투자를 하느냐, 언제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 포트폴리오가 달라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책에서는 그레이엄이 처했던 투자 환경들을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공황 때도 얘기하고 있고 뭐 이렇게 쭉 얘기하는데요. 자, 좀 넘어서 필립 피셔 얘기도 나오고 존 템플턴 이야기도 나오고. 자, 오해를 충분히 풀었다면 지금까지 이제 그레이엄에 대한 오해를 다루었잖아요. 사고 체계를 다시 정리해 볼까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자, 주목하세요. 첫째, 주식은 사업에 대한 소유권이다. 둘째, 시장은 가치를 정확하게 평가하지 못하여 지나친 낙관과 비관을 오간다. 셋째, 나 또한 가치를 정확하게 평가하기 어렵기는 마찬가지지만 충분한 안전마진이 있는 가격에서 매수하고 분산함으로써 높은 확률로 수익을 거둘 수가 있다.
그레이엄은 투자 실력이 출중하였지만 대단히 큰 부자가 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에게 주식 투자는 하나의 지적인 행위일 뿐이었습니다. 그는 버핏에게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워런, 이거 하나는 알아둬야 해. 돈은 자네나 나나, 돈은 자네나 내가 사는 방식에 그다지 큰 차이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는 말이야. 우리는 지금 함께 밥을 먹으러 가잖아? 날마다 함께 일하고 또 늘 재미있고 말이야. 그리고 돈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말게. 돈 때문에 자네나 내가 세상을 사는 방식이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테니까. 알겠나? 버핏은 그레이엄을 경외심을 가지고 존경했습니다. 그러나 버핏은 그레이엄의 저 조언만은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돈을 버는 일 자체에 아주 큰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레이엄 못지않은 천재이자 운도 좋은 투자자가 돈을 버는 일에 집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문구를 읽어드림으로 그레이엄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지성이나 비범한 통찰력, 은밀한 정보는 필요 없다. 필요한 것은 뭐라고요? 건전한 의사결정을 갖추는 감정이 그 원칙을 망가뜨리지 않도록 지키는 능력이다. 이렇게 저자는 총 6장까지 벤저민 그레이엄에 대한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저는 내일부터 이제 버핏 시작이 되는데요. 이 벤저민 그레이엄의 이 책을 다시 읽으면서 그 전까지는 저도 막연하게 그냥 가치 투자자의 개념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 챕터를 읽으면서 저는 저에게 어떻게 적용이 됐냐면 좀 더 생각하고 투자하자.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 좀 하고 투자하자. 뭐 단타를 칠 때든 장기 투자를 할 때든 종목 선정을 할 때든 좀 더 생각하자. 그래서 좀 더 생각을 깊이 하는 그러한 자극을 받고 그런 도전을 받고 또 그러한 변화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 자신을 봤을 때. 벤저민 그레이엄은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야기합니다. 주식 잘하려면 특별한 통찰력은 필요 없다. 하지만 사고하는, 문득 학교 다닐 때 인간이 동물과 비교되는 것, 유일하게 비교되는 것 하나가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이 포모를 왜 하는지 아십니까? 생각 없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고 체계가 정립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골프로 비유하자면 생각 없이 막 휘두르는 거예요. 막 휘두르다 보면 인디안 시계처럼 한 번은 맞겠지만 전월 양파가 되겠죠. 생각하는 여러분만의 독창적인 투자 사고 체계를 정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부터는 워런 버핏 읽어드립니다. 고맙습니다.